네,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환자 증상과 함께 history까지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문 내용 보시면은 epigastric pain이 있고 그리고 오심 증상, history 봤더니 과도하게 알코올을 섭취한 그러한 과거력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알코올 섭취는 췌장에 좀 무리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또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령은 55세 남성분이고요. 네, 이러한 base를 바탕으로 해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제 pancreas head 쪽이 도드라지게 관찰되고 있는데요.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이쪽 부분이 정상보다 확실히 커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에코도는 약간 낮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뒤쪽 부분에 명확하진 않지만 끝까지 나온 건 아닌데요. body 쪽과 꼬리 쪽은 정상 사이즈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앵글을 바꿔서 평가해 봤더니 확실히 head 쪽의 사이즈가 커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면 이런 식으로 커져 있는 head 쪽 주변에 power Doppler를 적용해 봤더니 내부에 혈류 증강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염증성 반응으로 좀 포함할 수 있는 그러한 특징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우선 이 내용 바탕으로 해서 finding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finding 보시면은 사이즈가 커져 있는 췌장 머리 쪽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에코도가 감소한 상태입니다. 그 head 쪽과 그리고 근위부 body 쪽까지는 이런 식의 변화가 있는데 이것과 비교해서 뒤쪽 body, 남겨진 body 쪽과 tail 쪽에서는 좀 특별한 변화가 관찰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as compared with라는 표현이 중요한데요. 여기 있는 것들에 비해서 이렇게 보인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사이즈가 커져 있고 에코도가 감소되어져 있는 머리 쪽과 proximal body 쪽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finding 작성하실 때 어느 쪽과 비교해서 이런 표현을 사용할 때는 이런 as compared with라고 해서 뭐 정상 패턴, 비정상적인 패턴 이런 식으로 기입하시는 것도 필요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문장이 의미하는 것은 head 쪽이 과도하게 확장되어 있는 그러한 형태를 의미하고 있는 문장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다음 줄 계속해서 보시면은 pancreas 쪽에 heterogeneous한 또는 echotexture, 복합적인 것도 같이 보여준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추가적으로 이제 power Doppler를 적용해 봤더니 내부에 혈류 증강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hyperechoic한 부분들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계속해서 문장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있는 내용들 종합적으로 결과를 지어봤더니 급성 focal 췌장염으로 진단이 된 케이스예요. 그래서 위에 설명하고 있는 모습들이 그림으로 간단하게 그려보면은 췌장이 이런 식으로 있을 때 head 쪽에 국소적으로 염증이 발생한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췌장의 염증이 전체적으로 생기는 것도 있지만 국소적으로 focal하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케이스를 통해서 여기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국소적인 췌장염 케이스 영상 조금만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영상 pancreas head 쪽에 마찬가지로 저에코성 영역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주변에 fluid collection도 관찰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pancreas head 쪽에서 관찰될 수 있는 어떤 cancer라든지 mass lesion과 오인될 확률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환자의 증상도 충분히 고려해 봐야 되고 주변에 참고할 수 있을 만한 염증성 반응에 대한 그런 결과들을 같이 평가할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영상 조금 더 tail 쪽까지 길게 한 번에 펼쳐봤더니 이런 식으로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head 쪽에 focal하게 염증이 있었고 그리고 neck과 body 쪽보다는 tail 쪽에 또 추가적인 염증이 있는 그런 케이스였어요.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자면 전체적으로 염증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저에코성을 띠는 focal한 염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이러한 경우의 가능성을 우선 알고 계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케이스를 통해서 focal pancreatitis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초음파 케이스 대표적인 세 가지 살펴봤고요. 다시 교재 넘어가서 이번에는 CT finding 보고 그 다음 케이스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